누가 정하는 거예요?
플로버가?
아, 그래?
그래, 플로버가 정한 거야.
진짜?
얼마나 감동적이야.
진짜로? 감동이 두 배인데?
우리 진짜 잘 진짜 플로버가 이렇게 아니 플로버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나의 문구를 만들었어요?
너 진짜 태세 전환 진짜다.
투표?
그니까.
투표? 아, 투표했어요? 헐. 와, 근데 그럼 이 아이디어는 누가 냈어요? 플로버가?
어센드!
아, 어센드가.
진짜 너무 좋다.
어센드 잘했네.
어.
여러분, 근데 저희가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이에요.
고마워요. So, time is so fast.
So 시간 빨라, 그쵸? 그러면은 저희 지연 씨부터 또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네, 오늘 두 번째 콘서트를 했는데 어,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오늘 한 것 같아요. 그쵸? 어, 되게 재밌었고 이렇게 꽉 채워진 공연장을 보니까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 또 플로버들이랑 마지막에 이렇게 또 엄청 재밌게 노는 걸로 지금 제 마지막 기억이 그거라서 <laughs> 너무너무 재밌었던 기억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어제 첫 콘서트 끝나고 아, 내일은 더 잘해야지, 내일은 더 열심히 해야겠다, 내일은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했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그냥 너무 재밌어가지고 즐기기만 했던 것 같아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오시는 분들은 내일도 함께 같이 재밌게 즐겨보고 어, 내일 못 오시는 분들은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 저희와 함께 불사질러 봅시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네. 와, 오늘도 플로버가 오늘 이렇게 아, 힘찬 함성과 응원 그리고 끝까지 무대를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덕분에 끝까지 저도 지치지 않고 힘내서 오늘 공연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플로버가 나만의 비타민인가 봐. 진짜 비타민 따로 안 챙겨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부터 먹기만 해라, 언니.
진짜 나 이제 먹으면은 무조건 뭘 한다.
먹기만 해봐, 언니.
플로버 보면 되지.
어, 플로버 봐라, 오늘.
그 검거. 아, 왜 그러세요, 진짜. 근데 진짜로 정말 아, 어, 진짜 힘들다 하다가도 우리 플로버들 표정, 얼굴 그리고 응원 소리 딱 들으면은 눈이 번쩍 떠지고 힘이 막 불끈불끈 나고 젖 먹던 힘까지 막 짜내서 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제 앞에 이렇게 나타나주고 항상 곁에 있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오늘도 덕분에 행복하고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내일도 즐겁게 잘 해봐요. 감사합니다.
고마, 고마, 고마워요. 그, 고마, 고마워.
너 아리가또네 듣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아리가또. <laughs> 감사해요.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 <laughs> 네. 어, 이렇게 또 앙콘 이 일차가 또 끝나가는데 오늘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어, <laughs> 네. 아, 어제랑 대, 데자뷰 같은데 어제도 이렇게 말해놓고 마지막에 눈물 흘렸잖아요? 근데 아, 나 요즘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이제 아, 나경이 또 우네. 아, 쟤 또 우네.
야, 괜찮아, 내가 있어.
<laughs> 아니, 그게
너 좀 더 울어도 돼.
아니, 그 나는 뭔가 어, 진심이 덜 느껴질까봐 사실 좀 두려워서 나는 울지 않아! 이 마음으로 조금 참아왔던 거거든요, 지금까지.
참지 마세요.
참지 마요. 그래서 아, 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너무 또 이게 슬프게 흘러가면 또 재미없으니까. 아. 아무튼 제가, 제가 너무 너무 이 무대와 플로버 분들한테 진심이다 보니까 자꾸 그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는 것 같은데 어, 그냥 그 마음 온전히 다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플로버가. 아, 나경이 오늘도 벅찼구나, 오늘도 최선을 다했구나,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지나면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내일도 불태울 테니까요, 여러분. 오시는 플로버 분들, 못 오시는 플로버 분들도 집에서 <laughs> 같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플로버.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
네, 오늘 이튿날 콘서트 재밌었나요, 플로버? 어, 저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이틀 차니까 그래도 좀 제일 긴장하지 않을까 했는데 뭔가 익숙한 듯 하면서 역시 플로버 만나는 무대는 뭐 팔 년 차, 구 년 차, 뭐 일 일차, 이 일차 되든 항상 떨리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잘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음, 저희가 연습실에서 했던 모든 것들을 이 무대에 올리기까지 어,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이 있었는데 이 시간들이 정말 절대 헛되지 않았구나. 어, 정말 잘했구나 이렇게 느끼게 해준 거는 플로버가 여기 계셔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laughs> 항상 정말 꿈 같은 어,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순간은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꾸고 싶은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플로버에게. <laughs> 어, 너무너무너무너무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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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제가 다음 차에 아, 네. 해야 되나. <laughs> 음, <clears throat> 저는 아, 갑자기 할 말 까먹었어. 언니 사랑해요 때문에. <laughs> 저도 사랑해요. <laughs> 아, 저는 어제 콘서트, 저희가 첫 번째 콘서트 하고 울었거든요. 절반 이상이. <laughs> 근데 진짜 울 줄 몰랐어요. 정말 울 줄 몰랐는데, 어, 저도 제가 울 줄 몰랐고 멤버들은 더 더 울 줄 몰랐는데 어제 진짜 세 명 정도가 울어가지고 끝나고 왜 우리가 울었을까에 대한 토크를 좀 했는데 <laughs> 왜 눈물이 났느냐에 대한 토크를 좀 했는데, 왜냐면 나는 이 엔딩이 좀 되게 밝고 재밌고 막 파티 파티 이런 느낌이길 바랬어, 이번 엔딩이.
왜 울었어요, 진짜?
근데 내가 또 운 거야. 그래서 너무 나한테 화가 나는 거야. 그래서 왜 울었냐 우리 도대체 했는데, 내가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앙콘이 처음이잖아요, 저희가. 어쨌든 그러 근데 팔 년 차, 이제 팔, 구 년 차에 팔 주년, 구 년 차에 이제 앙콘이라는 걸 처음 해보다 보니까 어, 되게 쉽지 않았어요. 뭔가 여기까지 오는 게. 근데 이제 그 마음을 서로 알고 멤버들이 서로 쉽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서로 <laughs> 하나가 돼서 눈물이 났다라는 <laughs> 결론이 났거든요. 아, 근데 쉽지 않은 길을 걸어와서 우리가 어, 근데 그 노력을 서로가 다 공유했잖아요. 단 일 분도 빠짐없이 서로 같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한 명 울면 두 명 울고, 두 명 울면 세 명 울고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뭔가 슬퍼서 진짜 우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온 게 너무 기뻐서 <laughs> 어, 너무, 너무 감사해서 너무 감동적이어서 우는 거니까 그냥 나경이 말대로 그렇구나 하고.
재영 씨, 플로버가 열창하는 모습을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다면서요.
네.
아니, 아까 대기실에서.
아니 아니 플로버들이 프롬을 열창해주는 모습을 딱 봤는데 그 모습을 너무 감동적이어서 막 눈물이 났대요.
어.
그간에 저희의 막 서사랑 이런 게 다 기억이 나면서 막 눈물이 났다고 하는데 그걸 왜 빼먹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게.
아니 우리 아,
근데 우리 우리도 봤어. 맞지?
음, 음, 막
우리도
맞아.
프롬을 이제 막곡을 부르는데 앞에서 너무 열창을 해주는데 내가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플로버를 보고 사실 아, 생각할 또 울 것 같아.
어머.
<laughs> 아무튼 아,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 무대를 정말 많이 많이 봤을 텐데 이렇게 봐도 봐도 어떻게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지라는 마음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나 진짜 더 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제는 좀 너무 감사함에 좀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아무튼 저희를 정말 여러 번 봤던 플로버들도 있고 어쨌든 핸드폰으로도 계속 보잖아요. 근데 봤던 무대를 또 보고 이렇게 어쨌든 컨텐츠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고, 근데 진짜 하루밖에 안 남았고 오늘 이틀째 이제 잘 마무리했는데 저는 오늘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플로버 우리 앞으로 더 더 자주 만나요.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감동이다.
네.
되게 따뜻하다.
진짜.
플로버 너무너무 좋았고 즐거웠나요? 즐거웠습니까?
안 즐거웠으면 이거 뭐 안 내보내줄 기세야 이거. 문 잠가.
네. 네, 저희는 이제 정말 마지막 무대들과 함께 인사드릴 시간이 왔는데요.
<laughs>
마지막까지 많이 많이 소리 질러주시고 여기 남아있는 힘 없을 만큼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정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